아 진짜 일출까지만 보게 해주지.
그만 좀 해 이제. 쟤들도 둘만의 시간을 좀 줘야 될 거 아니야.
이거 전해주려고 했단 말이에요.
너는 도대체 몇 번을 얘기해야 알아듣니? 이거 상자 때문에 과거 무너지는 거 못 봤어? 이게 도대체 뭐길래 자꾸 청이한테 전해주려고 그러는 거야?
이거 할아버지한테 주려고 했던 거 아니거든요. 아까 그 누나요. 할아버지가 전해주려고 했는데 못 전해준 거. 영덕이 누나요.
이게 도대체 뭔데?
럭키 상자요. 우리 할아버지요. 늘 덜렁대고 맨날 뭐 잘 잃어버리는 성격이었는데 저 누나 만나면서 모든 게 바뀌었대요. 그러면서 우리 할아버지가요. 기차를 잘못 타도 비를 흠뻑 맞아도 다 괜찮아. 좋은 일들만 가득할 거야. 그러니 울지 마. 내가 곁에 없어도 언제나 좋은 일들만 가득할 거야. 그러니 슬퍼도 럭키, 그러니 힘들어도 럭키, 헤어져도 언제나 함께 할 거니까. 그러니 슬퍼도 럭키, 그러니 힘들어도 럭키, 그러니 럭키, 언제나 함께 할 거니까.